사부는 나를 싫어하나 봐. <laughs> 고마워, 포세이돈 언니. 언니 말대로 한번 해볼게.
저기, 들어가도 될까?
물론이죠. 어서 와요, 호드르.
많이 좋아진 느낌이야. 정말 고마워. 이건 소중히 보관할게.
왔구나. 네가 좋아하는 커피를 준비해놨어. 관리자님? <laughs> 들어와서 차라도 한잔 하실래요? 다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한가할 때마다 조금씩 만들면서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새 이렇게 많아졌어요. 맞아요. 돌고래는 귀엽고 똑똑해요. 예전에 바다에서 많은 돌고래들을 만났었는데 각자 자신만의 독특한 울음소리를 가지고 있었어요. 마치 명함처럼요. 돌고래는 자의식을 테스트하는 거울 실험도 통과할 수 있고... 그러니까...
미안해요. 제가 너무 말이 많았죠? 바다 얘기만 하면 늘 이래요. 참, 관리자님은 무슨 일로 오셨어요? 그랬군요. 좋아요. 그럼 우리 지금... 관리자님. 그럼 이렇게 하죠. 못 나가는 대신 저만의 휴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눈을 감고 긴장을 풀어요. 상상해봐요. 지금 앞에 넓은 바다가 펼쳐져 있어요. 새하얗고 부드러운 백사장에 누워있어요. 청량한 바닷바람에서 바다 내음이 느껴져요. <laughs> 느낌이 어때요? 잘 됐네요. 그리고 이거 받으세요. 이건 보상이에요. 그동안 열심히 노력하고 방금 피곤하다라고 솔직히 말한 관리자님에 대한 보상이요. 나중에 피곤하면 언제든 찾아오세요. 제가 관리자님의 일을 도와드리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관리자님이 쉴 수 있는 곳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관리자님.
관리자님? 계속 서 있을 거예요? 말을 하지 않으면 저도 알 수 없어요.
그거야 모르죠. 전 바다의 기분을 감지할 수 있어요. 그러니 가끔 다른 사람의 생각을 읽을 가능성도 있지 않겠어요? 아, 사실은 그런 게 아니에요. 슈가 가끔 찾아오지만 예전처럼 자신의 진짜 고민을 다 털어놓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와 슈는 학창시절부터 친구였어요. 에테르게이저에 같이 들어오기도 했고요. 슈가 신입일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고민과 불만을 들어줬어요. 뭘 생각하고 어떤 걸 고민하는지 대부분 짐작할 수 있었죠. 하지만 책임자를 맡은 후 저와 대화하는 횟수가 점점 줄어들었어요. 고민되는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자 저에게도 스트레스를 줄까봐 걱정되었나 봐요. 지금은 찾아와서도 잡다한 일들만 얘기해요. 함께 차를 마시거나 수다를 떨긴 하지만 지금의 슈에겐 제가 닿을 수 없는 것들이 있어요. 아마 제가 닿게 하고 싶지 않은 거겠죠. 슈는 자기 자신보다는 에테르게이저의 책임자가 되는 걸 선택했어요. 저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자신만의 바다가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바다의 색과 마음을 읽을 수 있지만 저라도 닿을 수 없는 깊은 곳이 있어요. 멋대로 그곳에 손을 뻗었다간 양쪽 모두 상처를 입게 되겠죠. 그러니까 관리자님, 슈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거야 그렇지만 구체적인 요구사항도 듣지 않고 무턱대고 약속하는 건 좋은 습관이 아니에요. 하지만 관리자님이 허락해 주신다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관리자님이라면 제가 닿지 못한 슈의 바닷속 깊은 곳에 닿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그러니까 슈가 무리하는 것 같으면 많이 챙겨주세요. 저요?
좀 놀라긴 했어요. 하지만 관리자님이 그렇게 말해줘서 기뻐요. 그래도 전 괜찮아요. 가끔은 모두의 고민을 해결해줄 수 없어서 걱정되긴 하지만 이곳에서 모두가 웃는 모습을 보는 건 정말 행복하거든요. <laughs> 쉬를 돌봐주겠다고 약속했잖아요. 관리자님이 그렇게 말한다면야, 그럼 정말 뭐든지 괜찮나요? 그럼 네, 다음 주 해양보호협회 홍보일에 나눠줄 전단지예요. 실수로 너무 많이 인쇄해버렸는데 혼자서는 다 나눠주기 힘들어서 고민하고 있었어요. 도와줄 수 있으신가요? <laughs> 정말 잘 됐어요. 하지만 해양 보호에 대해 홍보하는데 기본적인 지식이 없어서야 안 되죠. 그럼 이제 서둘러 속성 과외를 진행하죠. 저기, 관리자님. 예전에 에테르게이저 부관 자리를 거절했던 건 성격에 맞지 않았기 때문이기도 했지만 다른 이유도 있었어요. 부관이 되면 아무래도 바다를 보러 갈 시간이 없어지겠죠. 그래서 저도 제 마음대로 한 거예요. 그러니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돼요. 이것 좀 읽어보세요. 안녕하세요. 해양 보호에 관심 있으세요? 벌써 그렇게 됐어요? 수고했어요, 관리자님. 오늘은 제가 쏠게요.
거기서! 바보도 아니고 서겠냐? 으이, 펠리르! 가서 물어!
레비아탄? 젠키보? 그만하세요. 식당에서 다투면 안 돼요.
<laughs>
말 안 할 거야.
괜찮아요. 친구끼리는 사이좋게 지내야죠.
케이크를 먹고 난 뒤에는 passion fruit 밀크티를 먹는 게 맞아.
누가 그래? 이럴 때는 당연히 시원한 주스를 마셔야지. 역시 취향이 덜 자란 꼬맹이처럼 유치하네.
이상한 건 젠키보우야.
자자, 다들 진정해요. 둘 다 자신만의 생각이 있으니 한번 테스트해보는 게 어때요? 제가 살 테니 레비아탄은 주스를, 젠키보우는 밀크티를 마시고 다시 평가해보죠.
뭐, 못할 것도 없지.
흥, 내가 추천하는 게 최고야. 어디 한번 해보든가.
우와!
케이크를 다 먹었으니 이제 음료수를 마셔볼까요?
맛있어! 어? 주스도 맛있네.
주스보다는 별로지만 밀크티도 나쁘진 않아.
<laughs> 다들 조심해서 들어가요.
어떡해! 레비아탄의 보물이 사라졌어!
<laughs> 레비아탄, 절 보세요. 지금 여기서 울고 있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면 가서 브로치를 찾는 게 중요할까요?
찾아야 해. <laughs> 내 브로치.
<laughs> 맞아요. 그럼 이제 찾으러 갈까요? 방금 어디 갔었는지 기억나죠?
<laughs> 어떡해, 사부한테 자랑도 못했는데. 사부가 열심히 공부하라고 해서 나 정말 열심히 했단 말이야. 시험에서 내가 제일 많이 점수가 올랐어. 그래서...
자, 브로치가 어떻게 생겼는지 자세히 말해줄래요?
응, 알았어. 파란색이야. 예쁜 보석도 있어. 엄청 예뻐.
그렇군요. 알았어요. 다시 찾아보죠. 이번에는 구석구석 찾아봐요. 어쩌면 물건에 가려져 있을지도 모르니까요.
응!
레비아탄 관리자님, 여기 좀 봐요. 여기 보세요. 풀숲 사이를 찾아봐요.
찾았다!
자, 충분히 쉬었으니까 남은 전단지를 마저 나눠주죠. 왜 그래요? 어머, 들켰네요. 예쁘죠? 봐요. 바다색이에요. 대학교에 다닐 때 장마가 내렸는데 바다 색깔도 어두워지고 의욕이 생기지 않았죠. 그때 우연히 보석상에서 이걸 발견한 거예요. 맑은 하늘 아래 바다의 색깔과 똑같아서 보자마자 마음을 뺏겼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모아온 용돈을 몽땅 털어서 사고 말았죠. 그런데 정작 사고 나니까 바로 비가 그치지 뭐예요. 바다도 다시 예쁜 파란색으로 변했고요. 그러니 이건 행운을 가져다주는 크리스탈일지도 몰라요.
식당 구석에서 찾았을 때부터 이랬어요. 젠키보우가 이런 장난을 치진 않았을 거예요. 아마 둘이 소동을 피우다가 누군가에게 밟혀 깨진 거겠죠. 맞아요. 관리자님에게 들킬 줄은 몰랐지만. 모두에게 말할 건가요? 무슨 소리죠? 전 아무것도 희생하지 않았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 모두의 웃음이랍니다. 좋아요. 좋다고 했어요. 같이 놀러가요. 계속 초대해주시는데 어떻게 늘 거절하겠어요. 그리고 저도 아쿠아리움에 가고 싶었어요. 괜찮아요. 관리자님과 함께 아쿠아리움에 가는 것만으로도 기쁜걸요. 계획표는 필요 없어요. 우와, 정말 최고예요. 펭귄, 바다표범, 고래, 돌고래. 어느 것부터 보러 갈까요? 관리자님, 얼른 와봐요. 저쪽에 바다거북이 있어요.
빨리 움직여봐. 돈까지 내고 들어왔는데 잠만 자다니.
그만둬요! 바다 동물들이 들을 수 있는 소리의 주파수는 아주 넓어요. 소음을 만들어서 영향을 주면 안 돼요.
직원이야?
아니요. 하지만 그러시면 안 돼요.
피.
괜찮아요, 관리자님. 아니, 저만 괜찮은 것뿐이에요. 알아요. 안심하세요. 아쿠아리움 방식으로 자신이 무슨 짓을 하는지 깨닫게 할 테니까요. 다녀올게요.
채, 재밌다고 해서 왔는데 유리를 사이에 두고 있잖아. 차라리 동물원이 낫지. 집에 가서 전화로 항의하고 표를 환불받을 테다. <laughs> 왜 이렇게 추워? 재밌는 게 있네? 어? 사람 살려! 펭귄이 사람 잡대! 어? 말도 안 돼. 살려줘! 살려주세요!
바다를 경외할 줄 모르는 사람은 결국 대가를 치르는 법이죠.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상어 관리자님 아니었어요?
살려주세요!
괜찮아요. 제가 말하지 않았어요? 관리자님과 함께 아쿠아리움에 온다면 기쁠 거라고요. 지금도 충분히 기뻐요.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또 놀러오죠.
그냥 관심이 있는 정도예요. 그런데 말이죠, 관리자님. 바다거북은 꾀액이라고 울지 않아요.